늘 옆에서 지켜주셔서 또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이선아 집사입니다. 2023년도에 제가 제일 감사한 거는 너무 많아서 꼽기 좀 힘들지만 제가 손주를 봤습니다. 그 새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아멘.
안녕하세요. 저는 같이 밥 먹겠어요. 예!
안녕하세요. 이순애 성도입니다. 저는 이 교회 온 지 7개월 되었습니다. 와서 하나님의 많은 사랑을 느끼게 하시고 좋은 목사님을 만나서 너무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이현숙 집사입니다. 올 한 해도 지켜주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. 무엇보다 양의문교회 다시 돌아와서 교회를 섬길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.
저희 어머님입니다. 감사한 게 가족들이 있어서 좋아요.
안녕하세요. 강분대입니다. 지난 한 해 너무도 슬프고 큰일이 있었지만 여러분들의 기도와 또 주님의 위로하심과 사랑이 있어서 잘 견딜 수 있었습니다. 올 한 해도 우리 모두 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찬입니다. 다 같이 밥 먹어서 감사합니다.
우리 참 갈등이 많았었거든요. 뭐 교회적으로나 아니면 가정적으로 그랬는데 이렇게 또 참고 이렇게 견디고 하니까 모든 일이 좀 풀리고 좀 더 교회에 가까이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주셔서 감사드려요.
야, 엄마가 다치지 않고 그 사고만 났으니까 그게 얼마나 감사하냐. 그러듯이 저는 뭐든지 다 감사해요. 여태까지 미국 와서 잘 살았으니까 그게 감사하죠.
안녕하세요. 저는 김혜자 집사입니다. 2023년도에 감사한 거는 제 몸이 건강한 거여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더 건강하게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최영락 권사입니다. 저는 2023년 우리 성도님들이 한마음으로 교회를 섬기고 사랑하고 애쓰고 또한 끝까지 남아주셔서 교회를 지키시는 거 너무 감사하고요. 특별히 우리 오 목사님 오신 거 너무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 이경순 권사입니다. 저는 올 한 해 감사한 게 주일을 잘 지킬 수 있도록 건강 주시고 좋은 날씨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박지은입니다. 올해 필라델피아 양의문교회를 섬길 수 있어서 감사했고, 또 우리 사랑하는 가족과 또 우리 아이들 행복하게 학교 다닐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양의문교회 오요셉 목사입니다. 2023년도 필라델피아 양의문교회를 우리 섬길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감사하고 귀한 성도님들과 이렇게 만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.
내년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교회 가운데 충만한 은혜 가운데 놀라운 은혜를 함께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